안녕.
안녕.
태경아, 오늘 태경이 너의 일곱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네, 너무 축하하고.
그래.
네.
평상시에 우리를 좋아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훌륭한 어른이 됐으면 좋겠어.
태경아, 생일 축하해.
축하해. 어.
안녕, 코봉이 삼촌이야. 우리 최태경 어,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요. 야, 우리 태경이가 벌써 몇 년째 삼촌을 보고 있는데 아빠 엄마 말씀 그렇게 잘 듣는다면서. 와, 삼촌이 너무 칭찬하고 다음에 아주 멋진 선물 꼭 사줄게요. 약속할게. 알았지? <laughs> 계속 그렇게 건강하고 부모님 말씀 잘 듣는 아주 예쁜 친구가 됐으면 좋겠어. 알았지? 그리고 삼촌 딸 은유 기억하지? 은유랑 다음에 또 재밌게 한번 놀자. 집으로 놀러 오고. 알았지? 진심으로 생일 축하해. 사랑해.
어, 우리 태경이가 벌써 벌써 일곱 번째 생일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태경아, 생일 축하해. 어, 삼촌도 우리 태경이 생일 멀리서나마 너무너무 축하하고, 와, 또 보니까 내년에 또 학교 들어가네. 어, 학교 들어가서도 좋은 친구들 많이 사귀어서 훌륭한 우리 태경이가 되길 진곤이 삼촌이 바래볼게. 태경아, 항상 건강해야 된다. 안녕.
태경아 안녕. 태경아 안녕. 태경아 안녕. 형은 오인분의 장유한 형아야. 우리 태경이가 생일을 어, 이제 됐다는 거에 대해서 삼촌이 축하해 주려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 우리 태경이 생일 축하해요. 그리고 태경이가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잖아. 학교 들어가서 또 좋은 친구들 사귀고 친구들하고 재밌게 놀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고 그렇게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라는 태경이가 됐으면 좋겠어요. 안녕.
태경 안녕. 용성이 삼촌이야. 아, 생일이라며 생일 축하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리고 항상 건강하고 그리고 선물도 아주 좋은 거 많이 많이 사달라 그래. 아, 그리고 학교 입학한다며? 학교 입학하는 것도 축하하고 학교 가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알았지? 항상 건강해. 안녕.
태경아 안녕. 오랜만이지. 누나 기억나? 이번에 생일이라고 들었는데 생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그리고 크리스마스도 미리 축하할게. 내년에 초등학교 입학한다고 들었는데 우리 태경이는 뭐든 잘할 수 있을 거야. 화이팅! 그리고 생일 너무너무 축하해. 다음에 또 보자.
너랑 나랑 유나랑. 안녕하세요. 가수 겸 크리에이터 이유나입니다. 어, 우리 태경이가 생일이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어, 태경이 생일 너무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너무 축하해요. 그리고 이번에 입학한다고요? 헉, 입학하면은 공부 열심히 해야 돼요. 이제 더 이상 어린이가 아닌 거 아시죠? 제가 응원할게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장슬기입니다. 유튜브 랭고티비를 운영하고 있고요. 우리 태경이가 이제 생일이라고. 아! 태경아 생일 너무너무 축하해. 그리고 이번에 입학한다면서요. 입학 너무너무 축하하고 새로운 친구 많이 사귀어서 나 같은 이쁜 여자친구 <laughs> 생겼으면 좋겠어.
안녕 태경아. 어, 초등학교 입학하는 거 너무 축하하고 아빠처럼 건강하게. 이게 요즘엔 또 마스크 무조건 써야 되는 거 알지? 지금 삼촌은 촬영 중이라 마스크를 안 쓴 건데 태경이는 마스크 꼭 써야 되고 밖에 나갔다가 집에 가면 손 꼭 닦아야 되고 건강하게 초등학교 열심히 다녀서 훌륭한 사람 돼야 돼. 안녕.
안녕 태경아, 수환이 삼촌이야. 어, 오랜만이지? 삼촌을 많이 봤지? 그지? 일단은 생일이니까 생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아빠한테 꼭 맛있는 거 사달라 그래. 알았지? 니네 아빠가 돈 안 쓰기로 유명하거든? 근데 맛있는 거 꼭 사달라 그래야 된다. 그리고 엄마 말도 잘 듣고. 그 입학 너무너무 축하하고 초등학교 이제 딱 들어가잖아? 친구들이랑 싸우지 말고 공부는 그냥 하고 싶은 만큼만 해. 너무 무리해서 하지 말고. 생일 축하한다 태경아.
올 한 해 코로나 때문에 많이 돌아다니지 못하고 진짜 그래서 추억도 많이 만- 만들지 못하긴 했는데 그래도 내년에 더 좋아질 거야. 그래서 아빠랑 내년에도 더 재밌고 재밌는데 많이 같이 다니고 추억도 많이 만들자. 알았지? 어, 이제 태경이가 어, 내일 모레 또 생일이고 벌써 아빠 아들로 태어나서 일곱 번째 생일을 맞이하네. 어, 또 내년이면 또 초등학교도 들어가고. 야, 벌써 초등학교 들어가고 진짜 뭐 동생도 지금 벌써 두 명이 생겼잖아, 그치? 진호도 있고 엄마 뱃속에도 이제 곧 태어날 아기도 한 명 있고. 그래서 아빠는 되게 행복하고 태경이가 아프지 않고 이렇게 잘 자줘서 너무 고맙고, 어, 생일 지금 뭐 아빠가 이제 서울 올라가서 어, 생일 같이 또 파티하고 할 건데 여기서 아빠가 생일 축하 영상을 만들어봤어. 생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많이 많이 사랑해 우리 아들. 알았지? 항상 건강하고 남자답게. 알았지? 사랑해. 안녕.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태경이.
생일 축하합니다.
태경아, 생일 축하하고 우리 현서랑도 친하게 잘 봐줘서 고마워.
태경아, 생일 축하.
다음에 우리 또 삼촌이 태경이 만나면 그때 맛있는 거 사줄게. 생일 정말 축하해. 현서야, 형아 생일 축하해 한번 해줘.
생일 축하해.
형아 해야지.
형아, 우리 또 만나자.
우리 또 만나요. 그리고 스테파니, 스테파니도 생일 정말 축하해요. 늘 건강하게 셋째 잘 낳아주길 바래요. 항상 고마워요. 안녕.
그리고 잘 누를 거예요.
<laughs> 현서야, 이모 생일 축하해요 해.
이모 생일 축하해요.
안녕.
안녕.
태경아, 생일 축하해. 나는 아, 누구 삼촌이라고 해야 되나? 아, 아무튼 철원 삼촌이야.
철원이 삼촌이잖아.
내년 학교 들어가는 거 축하하고 삼촌이랑 만나면은 한번 드론 한번 날려볼래? 좋겠지?
두 마리만 잡자.
<laughs> 그래, 아무튼 생일 축하하고 또 삼촌이랑 봤으면 좋겠다. 안녕.
태경이 생일 축하하고, 어, 동생하고 잘 노는 모습, 어, 가족들하고 행복한 모습, 아빠 에스엔에스 통해서 매일 보고 있어. 너무 좋거든. 그래서 한번 웃자. 하하하하.
감사합니다.
네. 자, 내년에 초등학교 입학하는 것도 축하하고, 어, 건강하게, 어, 나는 누구냐? 어, 드론 삼촌. 그래, 우리 한번 아빠와 함께 만나서 멋진 드론 한번 날려보자. 화이팅!
건강할 땐 바카스.
스테파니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어. Hi Stephanie, happy birthday. Uh, I hope your family always happy. Bye bye.
바이바이.
안녕 태경아.
안녕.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안녕. 나는 빅토리아 호텔 삼촌이라고 해.
이모는 빅토리아 호텔 이모야. 여기는 빅토리아 호텔 있는 바닷가고.
장난 아니지?
<laughs> 너무 멋있지? 태경이 앞으로 식구들하고 같이 여기 와서 바닷가에 수영도 하고 놀자. 재밌게 놀아보자. 태경이 생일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 더 씩씩하고 더 건강하게 더 멋진 태경이가 되길 진심으로 바랄게.
어, 삼촌은 아주 아빠처럼 멋지고 엄마처럼 예쁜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
우리 태경이 너무 사랑한다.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크리스마스도 미리 축하할게. Happy Christmas.
어, Happy Christmas. 한번 놀러와.
사랑해. 어, 사랑해.
어, 안녕.
안녕.
태경이 안녕. 아이고, 생일 축하해. 그리고 크리스마스도 Merry Christmas야. 응? 내년에는 학교 가니까 엄마 말씀, 아빠 말씀 잘 듣고 건강하고 아주 행복하게 그렇게 자라거라.
안녕하세요. 동진이네 가족들 메리 크리스마스. 어, 태경이랑 스테파니 생일 축하하고 특히 태경이 내년에 초등학교 입학하니까 엄마 아빠 말 잘 듣는 의젓한 학생이 되길 바래. 내년에도 모두 건강한 동진이네 가족들 되길 바랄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태경아, 생일 축하한다. 메리 크리스마스. 스테파니 생일 축하해요. 안녕.
태경아, 생일 축하해. 짜잔! 메리 크리스마스! 쭈! 이제 태경이 학교 들어가네. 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착한 어린이 되세요. 사랑해.
태경아, 안녕. 아영이 이모야. 생일 축하해. 코로나 때문에 잘 나가지도 못할 것 같아서 생일 축하한다는 말을 바다 배경에 표현해봤어. 내년에 학교 간다고 들었는데 학교 생활 열심히 하고 몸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어. 생일 축하해. 또 보자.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스테파니 씨 and 아들 최태경 생일 생일 많이 축하하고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고 내년에 학교 간다고 하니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고 씩씩한 아들이 되렴. 행복한 해 보내. 바이.
안녕. 태경이 생일 축하하고 엄마인 스테파니 생일도 축하할게요. 지금 어, 엄마는 셋째를 어, 임신 중이로 들었어요. 코로나 때문에 걱정이 많을 것 같은데 그래도 코로, 코로나 잘 이겨내서 건강하고 행복한 아이 소식 기다릴게요. 어, 태경이한테도 동생이 하나 더 생기는 일이고요. 어떤 동진이네 가족이 다복해지는 걸 보니 개인적으로 부럽습니다. 건강, 어, 동진이네 가, 어, 가족의 행복하기를 항상 기원할게요. 화이팅!
자, <laughs> 제수씨, 스테파니 제수씨 생일 축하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태경이랑 하루 차이지? <laughs> 태경이도 생일 축하하고 내년에 학교 들어가가지고도 항상 건강하고 학교 들어가는 거 축하하고 항상 건강하고 씩씩하렴. 다음에 삼촌이랑 보자. 코로나 끝나고 나면. 바이.
태경아, 생일 축하하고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어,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내년에 초등학교? 어, 초등학교 가면은 삼촌이 선물 하나 해줄게. 알았지?
선물은 뭔가요?
선물은 어, 어, 삼촌이 내년 상황 봐서 <laughs> 결정할게.
빠이빠이.
최태경, 최태경.
태경아,
생일도 축하하고 내년에는 일 학년, 일 학년 입학도 축하하고 축하 축하.
크리스마스도 잘 보내고.
응.
안녕.
태경아, 생일 축하하고 내년에 학교 입학하는 거 축하해.
아, 안녕하세요. 우리 또 우리 최동진 간사님의 어, 또 우리 아들, 우리 조카, 우리 태경이, 태경이 이제 십이월 칠일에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 형수님도 스테파니, 어, 우리 철새 미인이시죠. 필리핀의 철새 미녀, 우리 아, 스테파니 형수님 네, 십이월 육일 일요일 생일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태경이 내년에 또 어, 초등학교 입학 축하드리고 항상 씩씩하게 초등학교 가서 건강하게 자라주시고요. 크리스마스 다들 행복하게 가정 꾸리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형수님. 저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어, 코로나 시국에 건강 조심하시고 생일 너무 축하드립니다. 태경아, 형 기억하지? 우리 동해에서 만났잖아. 어, 뭐 생일 축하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어.
네, 안녕하세요. 스테파니 그리고 태경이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나중에 코로나 끝나고 나면 한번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어, 태경아, 재호 삼촌이야. 어, 태경이의 생일을 많이 많이 축하하고, 어, 아프지 말고, 어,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다오. 그리고 스테파니도 생일 많이 축하합니다. Hi Stephanie, I'm Mister Im. Happy birthday to you and your son 태경. 어, Have a good day. See you next time. Bye.
사랑하는 태경이, 재수씨, 스테파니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코로나로 인해 어렵지만 아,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아, 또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가 되는데 에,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어, 가정에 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또 기원하고 또 내년에 새롭게 이제 학교를 가는데 더욱더 건강하고 지혜가 자라서 어, 장차 이 나라 민족의 큰 인물이 될 수 있도록 아저씨가 기도할게. 태경이 화이팅! 다음에 만날 때 어, 삼촌이 맛있는 거 사줄게. 화이팅!
태경아 생일 축하해. 스테파니도 생일 축하해. <laughs> 코로나 때문에 같이 자주 놀러 다니면 좋은데 못해서 아쉽고 이제 빨리 코로나 끝나서 같이 놀러 다녔으면 좋겠다. 태경이는 내년에 또 초등학교 들어가니까 공부 열심히 하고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좀 있으면 또 크리스마스네. 메리 크리스마스. 이모 또 놀러 갈 테니까 다음에 재밌게 놀자. 사랑해. 형아 안녕 해줘.
안 돼.
왜 안 돼? 형아 생일 축하해 해줘.
안 돼.
왜? 생일 축하해.
안 돼. 그래.
형아 생일 축하해.
안녕. 지구게.
안녕.
안녕.
또 놀자.
쭈, 놀아.
빠빠이.
빠빠이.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스테파니 이모.
비비병 이모.
생일 축하해.
지구가에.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어, 지금 저는 밀양에 있는 어, 캠핑장입니다. 캠핑 마치고 이제 가려는 중이고요. 쭉 태경이, 그 다음에 재수씨 생일 축하합니다. 건강하게, 즐겁게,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제주도 김장 체험의 <laughs> 공간입니다. 어, 태경아 생일 축하하고 내년에 학교 가면 어, 씩씩하게 잘 다니고 동생들 잘 봐줘야 돼. 스테파니 생일 축하해요. 자,
태경아 생일 축하해. 여기 김장한다. 나중에 크면 김장 먹으러 와. 알았지?
스테파니.
스테파니 내년에 학교 들어가?
아니, 스테파니 엄마야.
아!
어, 태경이 엄마.
아, 태경이 엄마 반가워요.
응.
여기 한번 놀러 와요. 여기 김장.
자, 여기 여기 우리 여기 생일 축하.
김장 먹으러 와요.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네, 자 여기 노을이 지고 있고요. 스테파니, 태경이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요.
삼촌 누군지 알겠어? 곤장 삼촌 경성이 삼촌이야. 생일 축하하고 생일 맞이했으니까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건강하고 내년에도 코로나 끝나면은 삼촌이 한번 들려서 맛있는 거 사주러 들릴게. 그리고 스테파니도 생일 축하하고 한번 올라가야 되는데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못 올라가고 있네요. 한번 봅시다. 안녕.
어, 안녕 태경아, 생일 축하하고 건강하고 나중에 한번 보자.
음, 벌써 내년이면 초등학교에 입학하는구나. 음, 지금까지 엄마 말씀 잘 듣고 밝고 건강하게 잘해줘서 고맙고, 조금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 아빠, 엄마와 동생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자라서 태경이가 꿈꾸는 멋진 사람이 되길 바래. 그리고 태경이와 두 아이를 이쁘게 잘 키워주신 최사부님의 와이프 스테파니도 생일 축하드리고요. 음, 항상 즐겁고 행복한 일만 생기시길 진심으로 바랄게요. 안녕.
태경아 안녕. 스테파니 안녕하세요. 우리 형수님. 너무 오랜만이네. 아, 일단 우리 태경이 십이월 칠일, 그리고 우리 스테파니 우리 형수님 십이월 육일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요. 음. 어, 요즘 제가 회사 다니느라고 어, 우리 태경이랑 스테파니 보러 가지도 못하고 이렇게 좀 바쁘게 살고 있는데, 어, 어쨌든 올해 마지막 이천이십 년 십이월 육일 스테파니 생일, 칠일 태경이 생일 진심으로 축하하고, 그리고 다가올 크리스마스 더욱더 행복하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낼 수 있게끔 삼촌이 지금 되게 노력하고 있으니까 태경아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 어, 우리 스테파니도 많이 보고 싶고, 우리 태경이도 많이 보고 싶고, 진우도 너무 많이 보고 싶어. 삼촌 열심히 일해서 돈 많이 벌어서 우리 형수님 스테파니랑 우리 태경이랑 진우 맛있는 거 사줄 수 있게끔 삼촌 열심히 일할 테니까 조금만 참고 기다려줘. 많이 보고 싶어. 우리 태경이, 스테파니, 어, 진우 진짜 너무 많이 보고 싶다. 음, 그리고 내년에 우리 태경이 또 초등학교 이제 들어가는데, 음, 초등학교 가서도 더욱더 씩씩하고 더욱더 멋진 태경이가 되길 바랄게. 엄마 아빠 말씀 더욱더 잘 듣고, 알았지 태경아? 삼촌이 나중에 시간 내서 한번 갈게. 그때 얼굴 한번 꼭 보자. 알았지? 안녕.
<laughs> 초등학교 들어가면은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학원도 많이 다녀야 되고 선생님 말씀도 잘 들어야 되고 아빠 엄마 말씀도 잘 들어야 되고 여덟 살 되는 생일 축하하고 언제나 건강하게 자라고 동생들 두 명 잘 챙기고.
조금 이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가짜 불인가?
사랑하 진짜 불이야. 최태경 생일 축하합니다. 저 미리 끄는 거 봐.
야.
와. 할아버지가 저기 좀 선수가 아니어가지고. 와.
이야.
진우야, 박수, 박수,
박수.
우리 진우가 제일 좋아해. 음. 아,
아, 잘했어.
불갱어.
언제예요, 생일이?
십이월 칠일. 네.
아, 칠 일.
네, 다음 주 화요일.
네, 화요일 날은 다음 주는 도저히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저 화요일 날 또 해. 다음 주 화요일 날 또 해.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태경이 생일 축하합니다.
해.
어, 엄마 하나, 둘, 셋.
엄마랑 같이 해. 하나,
둘, 셋.
둘, 뭐 끝나?
나도 같이 볼까?
불어줘, 준호도.
어, 준호도 같이 불어, 그치? 와, 됐다. 야.
축하해.
야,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먹을 만큼만 잘라, 태경아.
야.
나머지 집에 가서 먹어.
집에 가서 먹어, 나머지는.
야.
감사합니다.
와, 또 생일 케이크네.
이거나요. 하나, 라이트 하나 있고. 응. 그건 아니야. 생일 축하합니다. 진우야, 일로 와봐. 진우야, 일로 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태경이 진우야 생일 축하합니다. 해봐. 지지라도 줘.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진우야. 해봐 진우야. 호! 호!
같이.
손 아니야. 호! 생일 축하합니다. 해봐 진우. 예! 한 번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진우야 생일 축하합니다. 해봐. 여기 여기 앞에. 해봐. 해봐. 이거. 예! 굿.